Let's get it. 하이루 하이루. 안녕하세요.
감기 꼈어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이거 그거죠.
어,
그 뭐였지? 그 오리 그거죠.
네, 맞아요, 맞아요. 그것도 있긴 하죠.
여기 시체 위치 던전이고 같이 발견한 게 흰둥이님. 저랑 흰둥이님이랑 사물함 내려갔다가 얘기하면서 다시 던전 올라갔는데 시체 있고 안 되는 분이 빅스비님이랑 서리님 손잡고 혹시
오, 흰둥이님이 오리였네요. 어쩐지. 오리가 딱딱딱 1kill 한 것 같은데?
제가 던전 미션 할 때 제가
지나갔었나?
더블 킬 오리가 한 거 아니면은 흰둥이님이나 뭐 루털님이 둘 중에 한 명이 1kill 했고 내가 1kill 했고 송골매가 1kill 했나? 시원시원하구만.
네, 어딨지? 여기 있네.
던전 지나간 거면 저랑 피카도링님일 수도 있어요.
아예 저 창고.
아, 둘이 손잡 아, 그래요? 그러면 찌이님이랑 피카도리님인가 봐요. 두 분은 안 될 것 같아요.
네, 저희들이 손잡고 올라갔어요.
네, 사이 좋아 보이더라고요.
올라간 사람
음흠.
그 저 배추님 혹시 조이표하기 하지 않았어요?
그, 하진 못했고, 가다가 돼가지고 다시 터널이에요.
지금
아, 왜냐면 그래요? 아, 제가 창고에 있었을 때 빅스비님 있었고 빅스비님이 아마 강당 쪽 가셨던 걸로 저는 기억하고 제가 역티자 그리고 독서실 왔었을 때 창고 쪽에서 먼저 출발 스타트한 분이 제 기억으로는 두 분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빅스비님 누군지 알아요?
화장실 갔다 오신대요.
저 반경크 떴는데요, 팅커벨님, 팅커클님이.
근데 화장실로 도망가셨어요.
이거 고도의 집중 아닌가? 방금 보일러실,
반경크가 왜 반경크예요? 팅커님?
제가 12시 촛불 미션 했을 때 저승사자님이 1시간인데 빅스비님이 이제 안낀동에서 올라오고 저기 저승사자님 죽어 있어서
반경크 맞는데?
어, 그러면 충분히
윙님이 만약에 안 출려지면은 빅스비님 지금 보일러실 들어오셨죠?
좋았어요.
네, 맞을 거예요.
네.
제가 봤어요.
저승사자님 어디 갔어요?
저 지나쳐서 저기 안개 낀 동굴 쪽으로 갔던 것 같아요.
담궜네.
담궜어.
담궜네.
뭐가요?
안긴동 강물에 있는 흰 색깔이 그분이네.
뭐가요?
그러니까 시체 운반자도 딱 고정직이고 지금 담궜네, 담궜어.
진짜
제가요?
담갔네.
담궜어.
담궜네.
제가요?
직업이 뭐예요?
어, 자경단이요.
아, 빅스비님 그 말도 안 되는 삼행시 칠 때부터 알아봤음.
자, 본 들어드릴게요.
자경단이, 진짜 자경단이 어쩌려고요.
자.
진짜 자경단이
진짜 이런 판에서 이게 도도새잖아요? 이게 진짜 운이 없는 판.
요.
나 삐질 거야.
근데 피카도리님이 제일 먼저 선투표하긴 함.
진짜 삐질 거야.
어머, 어머.
이런 피카도리님이
나 진짜 아닌데. 큰일 났다, 이거.
일단 사보 2개 풀었고요. 오케이, 아무도 없고. 1kill만 하자, 1kill만. 근데 모모님 탐크. 저는 경크라서 먼저 투표하겠습니다.
아, 아, 아.
탐크요. 바로 뛰었습니다.
저
아닙니다.
이거 얘기할게요. 이거 그냥 기분 나빠서 얘기할게요. 암살자 잘 들으세요. 팅커클님 엔지니어. 저 비둘기. 캐거님,
캐거님 흰둥이, 캐거님 흰둥이들 중에 오리 있어요.
아, 팅커클 엔지니어.
저한테 왜 그러세요? 저는
그
커클 엔지니어.
여러분들 잘 보세요. 그 저는 모모님을 탐크를 냈고 아마 송골매일 수도 있겠네요. 이러면은 저 오리인 줄 알았는데
아니라고.
그리고
일단 모모님 달아봐요.
얘기할게요. 이거
가능성 있네요.
제발.
전문 시체고 제가 앤님 앞에서 그냥 했는데 못 보더라고요, 시체를. 저 비둘기고 팅커클 엔지니어 캐거 올입니다. 다 알려줬어요.
아니, 거위들은 투표를 하면 안 돼요.
그리고 하나 더
네네네, 말씀하세요.
말하고 싶은 게 앤님이 저희가 그 문 닫혔을 때 서리, 앤, 찌에, 루털, 피카도리 5명이 강당 라인에 갇혀 있었거든요.
네.
근데 서리님이랑 앤님이 독서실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문이 열렸어요. 근데 서리님이 지금 죽어 있는 것 보니까 앤님이 썬 것 같거든요. 루털님이랑 찌에님은 같이 있었는데. 이거 앤님이 최소한 우리 이상 같, 중직 이상 같아요. 일단 칼 썬 것 같아요.
근데
잠궜네.
저는 모모님이 탐크여서 송골매 아니면 오리거든요.
어,
그래서 암살자한테
탕크일 수가 없죠.
팅커님한테 엔지니어
제가 벤트에 먼저 들어가 있었고 팅커클님이 들어와서 엔지니어로 쏘라고 했어요.
말씀
지금 이거 오리 셋 살아남은 거 아니에요?
캐거님 잡으면 돼요. 네.
그런가 봐요.
네, 이거 거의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쏘라 했어요.
아니면 근데 이게 불이 갑자기 너무 빨리 꺼지길래 펠리컨이 하나 먹은 것 같진 않나요, 여러분?
송골매 판이에요.
이거 전문판이에요, 니마.
송골매판이니까 송골매판이니까 송골이 오리를 죽였고 오리가 바로 죽은 오리가 사보를 했고 그 사보를 그 불이 꺼진 거죠. 그래서 저는 모모니 탐크.
탕크일 수가 없죠. 제가 엔지 달라 했는데.
그럼 앤님이 오리인 건가?
앤님도 잡아봐야 될. 앤님은 오리인 것 같아요, 확실히.
전문이에요.
아니, 제가 왼쪽으로 한번 갔다 왔거든요. 그때 모모님이 오른쪽에 계셨어가지고.
그럼 재단 종칠게요. 재단 오세요. 종칠게요. 나이스.
음,
나이스.
헐.
뭐야, 루털님이 죽였네.
그래서 저 왜 죽였어요? 진짜 나빴어.
엄청 잘하신다.
타이밍 기가 막히죠?
네.
아, 이제 자야겠다.
오는 거 보고 빨리 끝낼 줄 알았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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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왜 벌써 자려고 하죠?
아, 저는
아직 이 밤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
timing is now.
난 찌엔님을 너무 믿어버렸어.
좋았습니다. 뭐 질질 끌어서 뭐합니까? 이길 수 있을 때 이겨야죠. 감사합니다. 캐리.